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다시 고백할까요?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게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
말씀 앞에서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생명의
읽고 순종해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어갈 주의 교회여
두 손 들고 고백할까요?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 두려워 떠는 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이 시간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님, 그 말씀에, 그 말씀을 따르려고 애쓰는 자, 그 말씀 앞에 서려고 주님 앞에 서 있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황폐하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모두 거두어들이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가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이르되 돈이 떨어졌사오니 우리에게 먹을거리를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요셉이 이르되 너희의 가축을 내라. 돈이 떨어졌은즉 내가 너희의 가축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들의 가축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되 곧 그 모든 가축과 바꾸어서 그 해 동안에 먹을 것을 그들에게 주니라. 그 해가 다 가고 새해가 되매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말하되 우리가 주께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가축떼가 주께로 돌아갔사오니 주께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토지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토지와 함께 주의 목전에 죽으리이까. 우리의 몸과 우리 토지를 먹을 것을 주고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며 토지도 황폐하게 되지 아니하리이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의 모든 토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바치니 애굽의 모든 사람들이 기근에 시달려 각기 토지를 팔았음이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굽 땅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들의 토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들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가 주는 녹을 먹음으로 그들이 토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오분의 일은 바로에게 상납하고 오분의 사는 너희가 가져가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 양식으로도 삼으라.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 토지법을 세우매 그 오분의 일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칠 년의 가뭄은 애굽과 주변 지역의 땅을 황폐하게 만들었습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많은 것을 가진 자들은 환경적인 재앙을 쉽게 극복합니다. 반면 가난한 자들, 신분이 낮은 자들은 재앙에 삶이 무너져 내립니다. 가뭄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곤고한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들은 요셉에게 몰려가 도와달라고 외칩니다. 요셉은 그들의 땅을 받고 곡식을 내줍니다. 곡식으로 땅들을 사들여 애굽 왕 바로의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요셉이 권력자의 충복이 되어 백성들의 땅을 빼앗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사정을 들여다보면 그렇지 않습니다. 귀족들은 백성들의 어려움을 이용해 그들의 땅을 빼앗으려 했습니다. 백성들은 식량을 얻기 위해 귀족들에게 도움을 구해야 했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백성들에게 곡식을 빌려주고 곡식을 갚지 못하면 땅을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후에 또 곡식을 갚지 못하면 그 가족을 노예로 삼았습니다. 우리나라의 역사에서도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신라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의 귀족들은 백성들의 땅을 빼앗고 노비로 삼아 자신들의 세력을 늘렸습니다. 국가는 백성을 귀족에게 빼앗겨서 세금을 거둘 대상이 줄어들었습니다. 조선의 개국공신인 정도전은 양민이 많아져야 함을 주창합니다. 그래서 자기 소유의 땅을 가진 백성이 많아지도록 귀족들의 토지를 제한해야 하고 귀족이 소유한 토지를 경작하는 백성들에게도 국가가 정한 세율대로만 세금을 걷도록 했습니다. 요셉이 한 일이 이것과 같습니다. 요셉은 국가와 백성을 위해 땅을 사들였습니다. 그는 백성들이 귀족의 노예가 되는 것을 방지함으로 왕권 약화와 재정 파탄을 막았습니다. 백성들 입장에선 국가의 땅을 파는 것이 좋았습니다. 땅의 명의자가 바뀌었지만 그대로 경작할 수 있었고 나라에 내는 세금도 똑같이 오분의 일이었습니다. 귀족들에게 땅을 빼앗기면 적게는 이분의 일을 바쳐야 했고 심하면 빌린 곡식의 이자로 모든 것을 빼앗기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요셉의 정치는 정의로웠습니다. 정의란 약자를 보호하며 함께 사는 나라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요셉의 정의는 하나님의 공의와 맞닿아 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 안에서 의를 따르는 정치를 펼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가 겪는 위기는 훌륭한 정치가가 없기 때문입니다. 국민을 위해 자신을 내려놓는 것까지는 바라지도 않습니다. 다만 가장 기본적인 것, 약자를 보호하며 억울한 사람이 없게 하려고 노력하는 정치인을 보고 싶습니다. 각자의 이익을 위해 거짓말을 진실이라 말하며 법을 어겨놓고도 뻔뻔하게 고개를 들고 다니는 이들이 있습니다. 국민들은 그들을 믿고 권력을 주었는데 그 권력을 사사로이 사용하여 이익을 취한 자들이 있습니다.
대통령이라도 범법 행위를 했다면 그에 따른 처벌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것은 정치적 입장이나 진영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이 옳기 때문입니다. 법 앞에서 만인이 평등하다는 것을 나타내지 못한다면 우리 사회를 지탱하고 있는 자유민주주의는 더 이상 신뢰받는 제도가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어처구니 없게 넘어간다면 그 다음과 그 다음에도 민주적 질서를 유린하는 자들이 계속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기억하시고 드러나게 하십니다. 하나님 앞에선 비밀이 없으며 악은 빛 앞에서 무너집니다. 우리는 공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뜻을 나타내야 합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공의를 자신의 공의로 삼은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길 바랍니다. 악에 침묵하지 말고 선을 실천하십시오. 약자의 편에 서서 모두가 살 수 있는 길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십자가이고 우리가 이 땅에서 따라야 하는 예수님이 가신 길입니다. 선한 분별력과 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공의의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 바라봄을 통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길 원합니다. 요셉이 약자의 편에 서서 모두가 살 수 있는 길을 만들어간 것처럼 우리 역시 모두가 함께 살 수 있는 길을 열어가게 하옵소서. 분열과 다툼이 가득한 오늘날의 세상에서 옳음이 무엇인지 잊지 않게 하옵소서. 정치와 이념을 뛰어넘어 바른 가치를 품게 하옵소서. 좌우로 나뉘어 대립하는 어리석은 우리들을 긍휼히 여기시어 서로를 존귀히 대하며 존중하는 법을 가르쳐 주옵소서. 아집과 고집 때문에 비싼 대가를 치르며 어렵게 일으킨 이 나라가 무너지지 않도록 그 깨달음의 시간이 빠르게 하옵소서. 바른 정치를 하는 정치인과 그들을 알아보는 국민들이 일어서게 하셔서 우리나라가 다시금 도약할 수 있도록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하길 원합니다. 주현절의 의미를 우리 삶에 새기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따라 자신을 낮추시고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의 겸손을 따르게 하옵소서. 공생애를 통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신 예수님의 삶이 우리 믿음의 푯대가 되게 하옵소서. 위기의 대한민국을 건져주시길 간구합니다. 불의한 자를 징계하되 분노로 악을 행하지 않게 하시고 공의를 따라 선을 행하며 긍휼로 이를 처리하게 하옵소서. 이념에 매인 광기에 사로잡히지 않게 하시고 긍휼로서 사람을 살리는 정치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스스로 영광을 취하는 집단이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성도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밀알이 썩어지는 것처럼 공의와 긍휼을 나타내게 하옵소서. 이 땅에 소외된 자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경제적으로 곤고한 사람과 영과 육의 건강이 상하여 고통받는 사람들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하나님 안에서 치유와 평안을 얻게 하옵소서.